방역당국은 실내 마스크 의무 해제를 위한 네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. 이 주 이상 확진자가 감소하거나 위중증 환자가 줄고 주간 치명률이 영 점 일 퍼센트 이하일 경우, 한 달 중환자 병상이 오십 퍼센트 이상 여유가 있거나 개량 이가 백신 접종률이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오십 퍼센트, 감염 취약시설에서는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등 네 개 중 두 개가 충족되면 의무가 권고로 바뀝니다. 현재는 중환자 병상 확보율 육십팔 퍼센트, 주간 치명률 영 점 영팔 퍼센트, 일 점 오 개만 충족된 상태입니다. 백신 접종률은 달성이 어려울 것으로 보여서 이 주 이상 확진자가 감소해야 하는데 방역당국은 설 이후로 예상했습니다.
일월 중에 아마 그 굉장히 완만한 그런 정점에 이- 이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 그 이 주 정도 관찰을 하면서 감소세를 저희가 확인을 하면은.
중대본 관계자는 실제 적용은 설 이후가 되더라도 발표는 설 이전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최근 확산세가 이전보다 가파르고 특히 지금까지 변이 중 가장 전파력이 큰 비엔 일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게 핵심 변수입니다.
십이월 첫째 주부터 증가 추세로 전환된 이후에 십이월 둘째 주에는 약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.
학교, 마트, 놀이공원 등 생활 실내 시설 대부분은 권고로 바뀌지만 병원, 요양시설은 의무, 지하철, 철도, 버스, 택시, 항공기 등의 대중교통도 의무 유지입니다. 방역당국은 권고는 마스크 미착용에 십만 원 벌금이 없어지는 것일 뿐 여전히 감염을 차단하는 중요한 방역수칙이라고 강조했습니다.